아, 어, 박사님 뭐야?
야, 같이 해야지.
아, 박사님. 자, 일단은, 자, 일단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저는 일단,
야, 얼굴이 왜 내 앞에 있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어, 갓사이 유튜브의 최고이자 사람이죠. 어쨌든.
안녕하세요. 저는 가, 레드인데요.
레드군,
빨간, 도깨비 빨간의 유튜브를 저는 만들고 있어요.
네.
근데 그거 게스트로 불려왔어요.
아니, 뭔 소리. 아, 맞아요. 자, 오늘은, 자, 저번에 일 편을 했었죠. 일 편이라 안 말이, 갑자기 꺼져가지고 진짜 죄송합니다.
예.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제 시작할게요.
자,
자, 자, 아이고, 잘 잤다.
잘 잤니?
네, 잘 잤어요. 근, 아, 맞다! 박사님, 오늘 훈련 장소 다 만들었다 했잖아요.
응. 맞아, 이쪽에 있어.
근데 저녁이네요, 벌써.
어, 내가 낫으로 바꿔줄게. 됐어.
제가 바꿨어요. 아.
나도 바꿨어.
응.
빨리 들어가.
에, 잠시만, 사, 사다리가 없는데.
<laughs> 이기면 줄 거야. 이기면, 이기면 줄 거야.
이기면?
그거 쓰면 안 된다고!
왜? 왜요?
커지는 거 쓰면 안 돼. 그럼 너무 세져.
세줘도 괜찮은데. 잠 버튼은 어떻게 누르라는 거예요?
자, 줘봐!
다, 당신, 아이, 미친.
커지는 건 줘봐.
안 돼요.
아, 줘봐.
안 돼요.
원래 일 편에서, 엔트맨, 그냥 앤트맨에서는 커지는 능력 없어, 원래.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빨리 줘봐.
알았어. 아, 진짜 뭐야.
자, 아이씨, 커졌다.
어씨.
아, 자, 시작한다.
어씨.
너, 거, 너 제일 뒤에 있는 곳에 그렇게 거기에 숨어 있어.
네, 버튼 누르세요.
근데 커, 시작!
평화로움이잖아요, 어차피. 일단 시작!
그리고 또 시작하는 순간 내가 평화로움을 끌 거야.
일단 죽였고.
자, 이제부터 단계가 살짝 올라갔다.
오케이.
시작.
어. 아!
이쪽에 내가 스폰, 이쪽에 스폰 포인트 해.
어, 잠깐만. 나이스. 집으로 간다, 죽으면.
아, 야, 하지 마라.
알았어, 알았어.
야, 이쪽 스폰 포인트 해라. 내가 점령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아직 스폰, 아직 스폰 포인트 할 테니까 스폰 하지 마.
내가,
피 다 채우면, 솔직히. 이렇게 했어요.
그럼 한번 되는지 한번 보자.
아씨.
다시 안 오는데?
어? 왜지?
세 번 해야 돼. 그래야지 확실해.
아, 그렇구나. 자, 됐다.
그럼 한번 보자. 근데 내가 죽어도 여기서 스폰 될 텐데.
어? 왜 안, 아, 박사님이 멀티여서 그런가? 아, 그냥
그럼 내가 이쪽에, 내가 이쪽에 스폰할게.
뭘 그렇게 신경을 쓰. 아, 잠깐만. 야, 근데 이거 피가 없으면 그냥 능력 안 쓰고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기본으로 맨손으로 싸우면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래. 한번 근데 돌아오니?
아니요? 하룻밤을 자서. 아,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요.
그럼 이쪽에서 자게 할까?
아니, 아니요. 그냥 해요. 그냥 해요. 그냥 해요. 빨리 소환해요.
빨리 자. 내가 밤을 바꿔줄게.
아니, 그냥 빨리 소환해요. 아우, 야! 박사님, 이거는 설마 제가 너무 실패했을 때 그런 건가요?
빨리 자.
너무 실패했을 때 막 하루 저녁이 피곤할까봐 하루 한숨 자라고 해놓은 건가요? 너무 실패만 했을 때.
어, 그래. 내 건 어차피
일단 빨리 켜주세요, 빨리. 너무 시합하고 싶다고요.
간다. 준비 시작.
나오자마자 때리. 어, 잠깐만. 발사기를 클릭했다. 아, 발사기. 어, 야, 잠깐만. 진짜 여기서 스폰돼. 아, 아, 바로 때리. 어, 근데 나 한 대도 안 맞았다 지금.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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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죽여가. 오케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이 정도 채운 다음에. 오케이.
자, 다시 간다.
근데 성공했잖아요. 저 죽였잖아요.
이거 음 보자 보자. 오늘은 어 육십 마리, 어, 육십사 마리에서 네 마리를 죽였으니까 삼십 마리까지만 하자.
네 마리?
아까 이, 그러면 오십 마리까지만 하자.
아, 아니, 너무 많잖아.
오십, 어, 그 열 마리만 더 죽이면 돼.
네.
하나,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 아야, 한 개씩 해야지. 한 개씩 해야지.
열 마리야. 열 마리. 이제 열 마리야. 아, 뭐야, 한 마리 더 남았네.
어, 잠깐만, 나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아, 내가 한 명 죽여서 그런데.
자, 아니야. 야, 야, 얘들 이쪽에 다 모여 있는 거지. <laughs> 히라임. 아니,
아, 잠깐만. 솔직히 이거는 아니지.
내가 죽였어.
아, 나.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미안. 아니, 야, 변명자가, 야, 여기 죽였다, 변명자.
아.
내가 다 죽였다.
어, 잠깐만. 한 마리만 더 죽일게요.
아, 그래.
두 마리만 더 죽일게요. 두 마리 소환해주세요. 저 두, 도끼 얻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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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망했어요.
그래.
잠시만요. 저, 일단은,
오씨야! 이거 슬라임 상태인데? 와? 봐봐.
어, 잠시만요. 아, 제가 너무 추, 도끼에 머리가 잘려가지고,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잠시 더 들어, 다시 들어갈게요.
어, 다시 완전, 아! 죽였네.
어.
오늘은 이 정도로 된 것 같아.
아, 잠시만요. 얘네들은 내가 죽일게요. 반드시.
어, 오늘 총 한 다섯 번 정도 죽었네.
오케이! 죽였어요. 네, 빨리 주세요.
자.
사다리. 어?
응?
아, 이게 못 올라가네.
어, 미안.
아, 아, 아!
어차피 두 개만 있어도 되잖아.
한 개밖에 없는데?
왜?
방금 제가 캔 걸 자네가 먹었어요.
아, 그렇구나.
자. 자, 오늘은 좀 쉴게요. 밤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아, 잠시만요.
왜?
아, 근데 저 이렇게는 너무 훈련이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근데 일단은, 일단은 오늘은 좀 길게 찍은 것 같네요. 여러분들, 오늘은 이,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야, 이게 왜.